아멘. 오늘의 새벽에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오셔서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려 하시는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정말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따라가려는 성도님들께 하나님께서 자신의 역사를 나타내실 줄 믿습니다. 또 문제가 있어도 문제가 되지 않고 오히려 축복의 통로가 되어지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뜻도 우리를 통해서 드러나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를 통해 이루어져서 모두 그 역사로 말미암아 간증의 주인공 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은 이제 여호수아 칠 절부터의 말씀, 드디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간의 우여곡절 많았던 그 광야 생활을 끝마치고 가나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감격적인 장면이 등장합니다. 하나님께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신다고 하셨지만 이스라엘의 불신앙으로 인하여서 그것이 지체되었고, 육신적으로 볼 때는 고달프고 또 문제가 가득한 그런 광야 인생길을 걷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생명길로 가기를 원하셔서 그들을 연단하고 훈련시키시는 과정이었고, 만약에 그 광야의 과정이 없었다면 그냥 죽음으로 향해 달려가는 인생과 동일했을 것입니다. 결국 그 연단과 훈련의 광야 과정을 마치고 드디어 약속하신 말씀을 이루시는 그 모습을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칠 절에서 그런데 말씀하시기를 여호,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라고 하면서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근데 이 말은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너무 간단한 말일 수도 있는데, 이 표현이, 이 동일한 표현이 여호수아 일 장에서부터 육 장까지 각 장에 걸쳐서 거의 한 번씩 등장합니다. 여호수아가 일 장에서 부름을 받을 때, 또 오늘 본문의 요단강을 건너기 직전에, 또 백성이 요단을 건넌 후에, 제사장들까지 모두 건넌 후에, 또 할례를 받은 후에, 또 여리고성을 공격하기 전에, 그렇게 여섯 번 이런 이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라고 하는 말씀이 등장합니다. 근데 이렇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하면서 직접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는 여호수아의 마음이 자신의 뜻과 계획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려고 하기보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행하는 마음을 갖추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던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의 땅으로 인도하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고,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기 위하여서 그 약속하신 분의 말씀을 잘 듣고 행하여야 우리가 그곳에 들어갈 수 있다는 그 확실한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워낙인 여기 모인 모든 성도님들도 여호수아와 같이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이 아주 당연하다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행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아주 당연한 그런 삶의 순리다. 그 마음, 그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친히 찾아오셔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말씀해 주실 것이고, 친밀한 사귐과 교제의 자리로, 나눔의 자리로 우리를 초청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또 그런 이들에게 믿음의 결국 곧 구원, 영혼의 구원을 얻게 하실 줄 믿습니다. 칠 절에 그 이후에 말씀하시기를 이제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라는 자는 굉장히 대단한 지도자였는데 하나님께서 모세와 함께 하셨던 것처럼 너와 바로 여호수아와 하나님께서 함께 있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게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는 결국 여호수아의 지도자의 위치를 확고하게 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요단강이 끊어지는 역사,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여호수아를 통하여서 이루어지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이시면서 이전에 모세가 홍해를 가르던 그 기적의 역사를 기억하게 하시고 또 그 모세의 후계자로서의 모습을 보이게 하여 주실 것이며 가나안에 들어가서 이제 또 여호수아를 필두로 정복 전쟁을 해야 할 텐데 여호수아가 그 일을 잘 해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 일을 잘 주도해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여 주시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역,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끄는 지도자의 일을 감당하는 그 사역의 근원적인 힘, 그것은 바로 나에게로부터 또 세상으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며 하나님께서 모두 담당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이처럼 여호수아의 모든 사역이 하나님의 행하심에 달려있듯이 우리들도 어떤 일 앞에 있든지 주님의 주인 되심을 인식하고 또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하면서 순종하여야 일의 시작도 끝도 잘 진행될 수 있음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오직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모든 사역과 사명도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또한 성전 건축과 새 성전에서 새롭게 감당해야 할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는 사역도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그렇게 오늘 여호수아와 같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역과 사명이 많으면 많을수록 내 힘과 내 지식, 세상의 방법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미련해 보인다고 사람들이 말할지라도 말씀 앞으로 나아오는 것, 또 어제 새벽 보았던 삼 장 일 절의 본문에서처럼 아침 일찍 다른 궁리하기 이전에 기도부터 하며 예배의 자리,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자리로 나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하나님께서 무엇이라 하시는지 우리가 들음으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달려있는 그 하나님의 사역 잘 감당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자들 여호수아와 같이 하나님의 놀라운 일에 하나님께서 쓰임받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후에 팔 절에 요단에 어떻게 나아가야 하는지 하나님께서 이제 그 이후에 계속 말씀하십니다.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가장 먼저 요단에 들어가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이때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믿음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제사장들이 먼저 요단에 들어가야 했는데 오늘 말씀에 보면 십오 절에 보면은 그 곡식을 거두는 시기, 그때에 그 항상 언덕에 요단이 넘치더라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때에 요, 그 제사장들이 가장 먼저 요단에 들어갈 때에 그때에는 아직 강물이 끊어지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분명히 그 백성들이 건널 때는 마른 땅을 건넌다고 하였는데 제사장들이 요단을 건널 때는 아직 강물이 끊어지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발이 물에 잠기었다라고 십오 절에 또한 말하고 있는데 물을 지나가야 하는데 자신들이 들어갔을 때는 아직 물이 빠지지 않아서 마음이 두려워졌을 수도 있고 또 그와 동시에 그 요단 한가운데 모든 사람이 지나갈 때까지 그들은 서 있어야 했는데 언제 이 그 가득 찼던 물이 다시 밀려올까 하는 두려움이 찾아왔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제사장들은 여호수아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두려움 앞에서도 말씀 앞에 순종하는 그 사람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유심히 보기 원하는 것, 그것은 그들이 들고 있던 것이 무엇이냐입니다. 그들이 들고 있던 것은 여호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했던 언약궤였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그 언약궤를 들고 요단으로 들어가라 하신 것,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여호와와 함께 하는 곳이라면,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는 곳이라면, 그곳으로 함께 계시는 곳으로 나아간다면 무슨 일이 닥치든 어딜 가든 두려움 없이 나아갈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사 장에서는 우리가 잘 알듯이 큰 풍랑 중에 제자들이 잠을 청하였던 예수님과는 달리 예수님과 함께 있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마음이 평안하지 못했고 계속하여서 그 풍랑과 같이 그 풍랑에 요동하면서 신음하는 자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 풍랑이 있든지 문제가 있든지 상관이 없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 주님과 동행하는 그 언약궤, 또 풍랑도 잠잠케 하시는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두려움이 찾아올 때 우리가 동행해야 할 분을 다시금 바라보면서 말씀 앞으로 기도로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요단은 끊어지고 풍랑은 잠잠케 될 것이고 문제는 더 이상 문제가 아닌 인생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내가 주인 되어서 하나님의 임재를 방해했던 그런 죄악된 모습들 다 내려놓고 온전히 우리 안에 주님을 모셔드리고 주님의 임재 안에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 십 절에서는 이제 이스라엘 자손에게 여호수아가 말하기를 요단강 사건을 하나님께서 주실 것인데 그 이유는 바로 우리 앞에 많은 대적들이 이제 등장할 것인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 쫓아내 주실 것에 대한 확신을 주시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 십 절에서 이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다른 이방 우상들, 그 우상들과는 완전히 다른 유일한 하나님, 유일한 신이시며 또 이스라엘의 삶에 그들의 역사에 친히 지금도 개입하시는 분, 그분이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의 역사를 그들의 삶 가운데 계속하여서 나타내시는 분이며 그들과 함께 계시며 또 지금도 끊임없이 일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말이었습니다.
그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신실하게 이루, 이루실 것이고 지금 이 요단의 기적을, 요단의 역사를 보여주셨던 하나님께서 이후에 모든 그 가나안 원주민들과 정복 전쟁을 할 때도 함께 하실 것이고 약속의 말씀을 이루실 것이니 그것을 믿고 신뢰하여서 끝까지 주님을 따르라는 요청이 바로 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셨습니다. 그런데 이 살아계신 하나님, 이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도 여전히 살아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살아계셔서 우리의 인생을 주관하고 계시며 선하고 온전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는 에벤에셀 하나님, 또 임마누엘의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살아계신 줄 믿습니다. 분명히 우리 삶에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그분의 말씀을 신뢰하고 삶이 끝나는 날까지 우리는 하나님만 따라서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힘으로 할 때는 불가능했던 대적들과의 싸움, 또 살아계신 하나님 의지할 때 그 싸움에서 승리케 하시고 안식을 누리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전쟁에 능하신 주님, 모든 싸움을 이미 이겨놓으신 주님께서 앞서가셔서 승리를 쟁취해 놓으셨으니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그 승리를 누리기만 하면 되는 줄 믿습니다. 걱정과 염려할 필요 없는 인생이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자들의 인생임을 기억하면서 우리 언약궤를 들고 주님과 동행하면서 요단에 거침없이 들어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요단이라는 문제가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는 줄 믿습니다. 결국에 그래서 십삼 절에 하나님의 말씀, 곧 제사장들이 먼저 들어가서 물을 밟고 그 가운데 멈추면 요단, 물, 요단의 물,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서 설 것이다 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그 말씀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십사 절부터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십사 절 그 말씀 그대로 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그로 말미암아서 십오 절 십육 절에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요단강에 물이 그쳐서 한 곳에 쌓이고 염해로 흘러가던 물은 끊어지고 백성들이 건너기 수월한 마른 땅으로 요단이 변하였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으로 가는 문턱에서 다시금 장애물을 만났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요단강, 이 강을 어찌어찌 건넌다고 하더라도, 이 강도 건너기도 힘들 텐데 이 강을 건넌다고 하더라도 실상 십 절에서의 말씀같이 가나안, 헷, 히위, 브리스, 기르가스, 아모리, 여부스 족속이 그 땅에 이미 살고 있는데 그들을 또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고, 아, 이 땅을 정말 주시는 게 맞는가? 이 땅을 어떻게 정복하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행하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문제이고 또 장애물이고 시련이라 생각했던 것들에서부터 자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문제 가운데 말씀 앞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만났더니 역전되는 역사가 나타난 것입니다. 문제 가운데에도 세상적 지식과 생각으로 빠져나갈 궁리를 먼저 세우지 않고 다른 것 다 제쳐두고 하나님께 먼저 나아가서 기도하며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살아 역사하셔서 가장 지혜롭고 가장 놀라우며 뛰어난 방법으로 우리 삶 가운데 친히 개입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을 건넌 후에 가나안 땅의 원주민들과의 정복전쟁도 하나님께서 해결하여 주시겠다는 그 약속 또한 하나님께 한 번 더 다시 한 번 받게 되며 그 마음에 하나님 자신을 의지하고 생각했던 그런 마음 내려놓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여호수아 삼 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마음, 그것을 우리가 품고 항상 세상 가운데 나아가고 살아가는 자가 되기를 소망하는데, 특히 우리 앞에, 우리 앞에도 또 요단강과 같은 장애물, 어려움, 문제, 시련이라고 생각되는 곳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것이 있을 수 있는데, 우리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에게 문제와 장애물 또 시련은 오히려 반전되어서 영광의 기회, 또 하나님을 만나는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 기억하면서 문제로 하나님을 만나고 영광에 이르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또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문제 안으로 들어가라고 하시면서 우리를 위기 가운데로 떠미시는 것 같을 때가 있는데, 그때 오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깊은 물이 찰랑거리는 그 요단강으로 들어가라 하시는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무서워 떨면 순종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하나님과 함께 한다면, 하나님과 함께 한다면 두려움 없이 가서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믿으며 나아가서 결국에 반전의 역사가 일어날 것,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살리시는 그 역사를 주신다는 것 명심하면서 우리 믿음으로 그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 같이 깊은 물로 나아가는 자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곧 모두가 건널 수 있는 마른 땅을 하나님께서 주실 것입니다. 시련이 기회가 되고 문제가 하나님을 만나는 통로가 되며 부활하신 예수님의 능력을 쟁취하는 장이 되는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발걸음을 내딛어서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의 삶으로 경험하고 체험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셔서 우리의 온 몸과 마음이 하나님을 전하는 증거가 되고 하나님의 역사에 쓰임받는 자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특히 우리 새 성전의 건축을 앞두고 있는 우리들에게 여러 가지 장애물과 시련이 우리 가운데 다가올, 다가왔고 또 다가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우리 세상적인 지식, 궁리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으로 나와서 말씀 앞에, 말씀 앞에 거하고 또 말씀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지혜를 얻어서 그대로 행하는 자가 된다면 오히려 반전되고 또 전화위복하게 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의 가운데 일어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이미 다 이루어 놓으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셔서 친히 선한 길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것이고 끌어서 견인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날마다 그래서 우리는 그저 자신을 쳐서 주님 앞에 복종시키며 날마다 죽노라 하는 그 심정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하겠지만, 그렇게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죽도록 내버려두지 않으시고 오히려 살아나고 새로워지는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인생을 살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날마다 죽고 쳐서 복종시키며 나아감으로 오히려 살아나는 새로워지는 역사를 누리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그럼 이 시간에 함께 삼백이 장 찬송하신 후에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이 장 찬송하시기 전 부활신앙 및 성전 건축을 위한 기도 제목 함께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